살려주는 LED 라이트 센서등으로 어두운 공간을 환하게. 이 터치스크린 미스트 클리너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스마트 기기를 많이 쓰는데, 아니 터치스크린을 손쉽게 청소할 수 있는 클리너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보통 기기 쓰다 보면 지문이랑 먼지 때문에 신경 쓰이잖아요. 그런데 이 클리너가 진짜 대박인 게 스프레이 타입이라서 뿌리고 닦기만 하면 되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그레이랑 핑크 두 가지 색상으로 스타일리시한 느낌까지 줘서 기분 좋게 청소할 수 있어요. 그리고 뭐든지 지저분하면 보기 싫은데 이건 사용 후 화면이 반짝반짝 빛나니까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휴대폰, 아이패드, 노트북까지 다용도로 쓸 수 있어서 너무 편해요. 진짜 이 미스트 클리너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잘라 쓰는 LED 라인 센서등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은데, 아니 이렇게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간접 조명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보통 조명 설치하려면 복잡한데 이 제품은 정말 대박이에요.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서 사용할 수 있어서 침실이나 소파 뒤에 붙이면 분위기가 확 살더라고요. 동작 감지 기능까지 있어서 방에 들어오면 자동으로 켜지고 나가면 꺼져요. 진짜 편리해요. 특히 은은한 조명이 밤에도 눈부시지 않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나고 실용성까지 겸비한 이 LED 라인 센서등 왜 인기 많은지 알겠더라고요. 이 LED 센서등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집안 곳곳에 간접 조명을 좋아하는데, 아니 건전지로 작동되는 모션 감지 조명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여러분, 보통 조명은 전원 연결이 복잡한데 이건 건전지만 넣으면 어디든 쉽게 설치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대박인 게 모션을 감지해서 자동으로 켜지고 꺼지는 스마트 기능이 있어서 전기 낭비도 없어요. 특히 계단이나 옷장, 침대 밑처럼 어두운 공간에 설치하면 인테리어 효과도 크고 안전까지 챙길 수 있더라고요. 길이는 1m로 자유롭게 잘라 쓸 수 있어서 공간에 딱 맞춰 사용할 수 있는 것도 너무 편리했어요. 진짜 이 LED 센서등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